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이 헛되도다. 성경이 언제, 언제 이렇게 말하는지 보십시오. 너는 여호와 너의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무죄로 여기지 않으실 것입니다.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무죄로 여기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사용하는 자는 결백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그래요. I am은 하나님의 영원한 이름입니다. 만약 당신이 그것을 사용한다면 나는 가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결백하다고 여기지 않으실 것입니다. 당신은 가난해질 것입니다. 너희가 내가 가난하다고 말할수록 너희는 점점 더 가난해질 것이다. 그 사람이 내가 아프다고 하더군요. 어떤 사람이 내가 갇혔다고 말하면 그 사람도 갇힐 것이고 내가 영원히 자유롭다고 말하면 그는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결백하다고 여기지 않으십니다. 그는 정말로 아플 것이고 그 병이 그를 덮칠 것입니다. 내가 있는 것은 능력이고 내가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힘을 주는 이름, 힘의 이름이다. 모세가 하나님께 묻되 내가 바로에게 말하리니 누구의 이름으로 말하리이까? 하나님은 내가 그에게 보내심을 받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나를 그렇게 많이 사용하신 이유입니다. 나는 문이요 생명이요 부활이요 빛이요 시작이니라. 그래서 나는 신의 이름이다. 결코 헛되이 사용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것을 사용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에는 많은 불행이 있고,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삶의 불행을 초래한 악마, 존재, 실체, 대통령, 아버지, 어머니, 자신을 제외한 모든 사람을 비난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사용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내가 잘못된 방식으로 잘못 사용했습니다. 성경은 약한 자들에게 내가 강한 자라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내가 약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약한 자들에게 내가 강한 자라 말하라고 말씀합니다. 나는 신의 이름이다.
당신이 내가 그렇다고 말할 때 당신은 힘을 발산합니다. 이해하시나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권세가 나를 떠났고 덕이 나를 떠났음을 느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할 때 당신은 능력을 발산하고 선을 창조하든 악을 창조하든 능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 사람은 I Am이라는 이름을 사용하여 자신의 삶과 자신의 세계에서 선과 악을 창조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것을 정당화하고 비난할 희생양을 찾고 싶어 합니다. 자신이 주인이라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자기 삶의 유일한 창조자입니다. 각 사람은 자신의 세계를 창조한 사람입니다. 인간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그 사람이 원인이고 그 사람이 전적으로 책임을 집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바로 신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것을 모르고 그런 지식도 없고 아직 깨어나지도 않았습니다. 아시죠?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세계에서 많은 것을 창조하지만 자신들이 그것을 창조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자신이 신이라고 말하면 그 사람은 그 책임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도망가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삶과 세상에 대한 책임이 자신에게 있다는 지식을 갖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